좀 더 깊이 대리석 채굴장 안으로 들어갔다. 어둡고 좁은 채굴장 안을 덜컹거리며 달리기를 몇 분여 지하에 숨어있던 채굴장이 드러났다.
여기 잠시 서주시고.
축구 경기장 크기만한 채굴장들이 나를 압도한다. 주변 전체가 대리석의 벽이다. 사면의 벽은 물론 천장에서 바닥까지 반들반들 대리석의 윤기가 흐른다. 채굴장 곳곳엔 거대한 대리석 기둥들이 서 있다. 산 정상을 기점으로 사백 미터 지점이라 내리누르는 압력이 워낙 높다. 그래서 곳곳에 기둥들을 남겨놓고 삼십 미터 높이 이하로만 채굴한다. 운 좋게도 나는 대리석 운반 작업을 지켜볼 수 있었다. 수백 톤에 달하는 대리석 덩어리를 줄로 잡아당겨 넘어뜨린다. 서서히 대리석 덩어리가 넘어가기 시작한다. 안타깝게도 조각이 나버렸다. 지켜보다 채굴장엔 유명한 일화가 있다. 석공들이 채굴을 하다 발견한 벽 모양이 마치 성모 마리아가 아기 예수를 안고 있는 듯한 모습인 것이다. 자연의 신비일까? 신의 섭리일까? 그 후로 석공들은 하루를 시작할 때마다 성모 마리아 형상 앞에서 기도를 올린다고 한다.